농식품부 보고 있나? <laughs> <laughs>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보성 도착했는데, 아니 식빵이랑 이거 우유랑 이거 탄산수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여러분. 자, 잇쭈의 이중생활 첫 번째 농가는 보성 딸기 농가입니다. 보성하면 녹차로만 알고 있는데 보성의 숨은 hot place 딸기 농가를 제가 왔는데요. 제가 직접 오늘 체험도 해보고 먹방도 해볼 건데 한번 보시고 가족, 친구, 연인들끼리 찾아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농가들을 또 살리는 프로젝트로 온 거기 때문에 살리러 가봅시다. 잇쭈야 가쭈! 잇쭈야 가쭈! <laughs> 오, 하우스 들어왔어. 아, 발열 체크해야겠다. 맞아. 오케이, 발열 체크하고.
안녕하세요. 보성 싱싱농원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발열 체크랑 방명록 너무 꼭 작성해 주시고 카운터로 와주시면 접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손소독하고. 이게 딸기를 만져야 되니까 손소독도 깔끔하게 하고. 어, 딸기다! <laughs> 딸기다, 딸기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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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예약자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잇쭈입니다.
네, 딱 봐도 잇쭈님 보이세요.
<laughs>
독특해서
그쵸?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네.
세 가지 이렇게 드릴 거거든요.
네네네.
네, 얘는 딸기 수확 체험하러 오셨으니까 딸기를 따서 집에 갖고 가야지 어쨌건 안 서운하죠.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는 지금 저희가 안에서 취식이 안 돼요.
그리고, 네.
그래서 지금 요거를 드실 만큼 여기다가 따서 나오셔가지고 물에 씻어서 드셔도 되는데 저희는 체험만 하다 보니까 그냥 드셔도 되세요.
네. 아, 바로, 네네네네.
정 껄쩍지근 하시면 이 쿠폰은 되게 작아 보이는데 얘가 포인트입니다.
네네네네. 네. 네.
오늘 건물에 빨간 적벽돌 건물이 있어요.
네.
거기가 베이킹 체험장이거든요.
네네네네네.
요거 보여드리고 접수처에서 네네, 중요합니다.
하고. 네. 감사합니다. 이거 중요하네, 이거. 이거 10% 쿠폰.
왜냐면 일반 손님한테는 저희가 이걸 안 드려요.
아, 체험해야만.
체험해야만 드리는 증이죠, 증.
그치, 그치. 찐이지. 카메라 친구 왔는데, 뭐 이렇게 가지고, <laughs> 이렇게 받아가면 안 되는 거야?
네네. 네, 가끔 이런 어머님들이 꼭 있어요.
<laughs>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제가 딸기 따는 방법은 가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네네. 그럼 지금 가요. 바로, 네.
네, 저랑 해서 이동하겠습니다.
갈까요? 좋아요. 제가 여기 딸기 농가를 처음 와봐요.
네네네네.
너무 궁금한 게 어떻게 그냥 딸기가 이렇게 계속 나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 꽃들도 너무 신기하고.
<laughs> 하얘가지고 진짜 이 겨울에 이렇게 녹색하고 하얀 꽃이 나는 데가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치. 너무 예쁘죠.
꽃이 열리면요, 우뚝 솟아있는 게 딸기밭에 보여요.
네.
저쪽에 노란 통으로 돼 있는 게 벌이거든요.
아, 네.
수정벌. 한번 안고 지나가면 이렇게 몽우리가 져서 열매가 맺혀요.
네. 네. 여기 이걸 보여줘야죠.
열매가 이렇게 맺혀가지고 맺히면 대박이죠.
와, 대박이다. 그러면 아까 이 몽울이 요 정도 됐어요.
네.
그러면 얼마 있다가 이젠 빨간 딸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은 2, 3주 정도면 지나면 빨간 딸기가 돼요.
네. 그러니까 결국 정리해보자면 딸기 농가 체험을 와서 꽃을 뜯으면 절대 안 된다.
네.
<laughs> 그쵸?
<laughs> 사장님 얼굴이 하얘져요. 꽃을 뜯으면 화낼 수도 없고.
<laughs>
저렇게 일을 해요. 그러고 나면 아까 제가 말했죠.
아니, 대표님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딸기 밭입니다.
아니 진짜 딸기가 엄청 많네요.
번호가 있어요, 앞에. 6번, 7번 라인 들어가시죠.
그러네. 아니, 와, 여기 이거 봐봐. 이거 대박이야. 딸기 봐봐요.
사실 저희가 다른 데처럼 막 완전 크게 키우고 그러지 않아요.
네.
왜냐면 손님들이 다 드셔야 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자부하는 거는 맛이 좋습니다.
그쵸, 그쵸. 네.
일단은 잇쭈님, 자, 집게손 한번 해보시고, 자, 여기 꼭지를 손을 놓고요.
네. 집게손, 집게손. 네.
자, 손목만 툭 꺾어주면 되거든요. 자, 딸기 안녕하듯이 우리 친구들한테 딸기야 안녕 하면 요렇게만 해서 옆에가 딸기 과육이 굉장히 얇다 보니까 피 안 가고 이렇게 싱싱한 딸기를 딸 수가 있죠.
어렵지 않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안녕.
네. 안으로 쭉. 그렇죠. 어머, 재능을 발견했어요.
쉽네. <laughs> 아니, 이거 애들도 너무 좋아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네. 이 뚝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그 맛이거든요.
<laughs> 아, 이거 손맛이 있네.
<laughs> 그죠? 손맛이 있어요. 손맛을 알아야 돼요.
야, 이거 재밌네.
그죠?
재밌다. 여기에선 지금 못 먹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해서 똑 해가지고 대표님 알려준 딸기 안녕 해가지고. 아, 근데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 이거 봐봐. 그래서 또 요렇게 깔끔하게. 좀 이따 다 채워보자. 농식품부 보고 있나? <laughs> 아니, 봐봐요 여러분, 이거는 잘못된 예입니다. 이렇게 많이 담으면 안 돼요. 다칠 정도로만 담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좀 담아서 요거는 집에 가져갈 거, 요거는 먹을 거 대기실에서. 야, 많이도 담았다. 두근두근 하트도 있고 엄청 큰 것도 발견했는데. 자, 이게 다치는 거. 아이고, 떨어졌어. 어떻게 아까운 거. 자, 이거 완성됐고, 이렇게 한 팩 이렇게 해서 담으면 되고요. 먹는 거는 좀 쌓아도 되잖아. 딸기 체험하러 오셨으니까 30분 동안 그냥 막 따자고요. 아, 이게 뭔가 딱 해가지고 그냥 한 줄 정도 먹어주면 너무 야미한데 그럴 순 없으니까 또. <laughs> 너무 먹고 싶어. 되게 넓어가지고 마스크 끼고 하면 안전하게 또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여줘. 진짜 넓지? 야, 이게 다 딸기밭이야, 딸기밭. 와, 엄청 넓어. 달리기 해도 돼. 봐봐, 달리기.
대표님, 제가 체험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니 마트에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요?
그죠, 그죠. 진짜 맛있죠. 꼭지는 여기다 버리세요.
근데 왜 달라요?
왜 그러냐면 저희는 도매시장 안 내고 손님들한테만 체험을 하다 보니까 이거 목까지 빨갛게 익혀서 맛있을 수밖에 없죠.
와, 여기까지 이렇게 딸기가.
네네, 목까지 빨갛게 질리도록 먹어갖고 먹기는 싫은데 그래도 카메라상 또 먹어주는 게 <laughs>
<laughs> 대표님도 같이.
맛있네.
맛있어 진짜.
네. 육즙이 콸콸콸.
<laughs>
<laughs> 이파리까지 먹었어요.
그러니까요, 이거 진짜 맛있네.
맛있어갖고.
제가 아까 서울에서 빵이랑 우유랑 탄산수 준비해왔거든요.
아니 진짜 서울 것 좀 봅시다.
<laughs>
이건 봐봐요. 깜짝 당겨봐요 이게.
잠깐 당겨봐요. <laughs> 와, 재배한 거에서 직접 만드시는 거죠?
그죠? 그 딸기 빨간 딸기로 했기 때문에 얼마나 맛있겠어요.
와, 잼 말이지. 이건 <laughs>
볼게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딸기잼은 안 묵직묵직해서 잘 펴봐요.
발림성이 너무 좋다. 그리고 뭉텅뭉텅하면 또 그러잖아요.
예. 예, 예. <laughs> 진짜 맛있죠?
아니,
느낌이 어때요?
부드럽네요.
그죠?
그리고 잼이 부드러워.
잼이 부드러워요, 일단.
너무 맛있다.
그죠? 근데 먹다 보면 또 목이 맥혀요. 그럴 때 기가 막히죠, 이거.
블렌디드로.
기가 막힌 아이템이야, 이거 진짜.
<laughs>
이렇게 해서.
아니, 이것도 만드신 거죠? 직접.
그럼요, 직접 개발했죠.
와.
저희만의 레시피로.
와.
칼칼 정도는 아니고 생각 보이세요?
와, 이거 생과 들어가 있는 거 봐봐.
요 정도.
와.
그 다음에 우유.
아, 이게 잘 가져왔네.
네네네. 네.
이렇게.
네네. 좀 더우면 시원한 얼음도 넣어줄게요.
오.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주면 애들 너무 좋아하죠. 예.
와.
잘 타요.
오.
이렇게 쑥쑥쑥쑥.
아니, 그리고 잼이랑 blended 딱 먹으면 딱이네.
그죠, 그죠.
아, 이 멀리서 이렇게 온 이유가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 네네. 너무 달면 또 약을 조절하면 되니까.
아, 맛있다.
된 거는 딸기 철이 아니었을 때는 원액만 들어가요. 알맹이 없고.
아.
근데 훨씬 씹히는 게 더 맛있긴 하죠.
네, 딸기철이 몇 월부터 몇 월이에요?
저희 12월부터 저희 거는 7월 초까지 나와요.
12월부터.
찾아주신 분들이 워낙 많아요.
그럼 체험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예요? 대부분 12월부터 5월 초까지.
12월부터 체험이 5월 초까지예요. 네.
대표님, 저희 야무지게 먹어봤으니까 잇쭈의 이중생활 농가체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네.
대표님과의 만남.
<laughs> 네네.
대표님, 일단 농가 소개, 보성 싱싱농원 어떤 곳인지 좀 알려주세요.
말 그대로 싱싱한 과일들이 넘쳐나는 곳이에요.
그쵸.
젊은 농부가 열심히 땀 흘려서 우리 아이들이 먹어도 무색하지 않을 만큼 건강한 딸기를 키우고 있고요. 그 딸기를 활용해서 엄마 아빠 손잡고 와서 뛰기도 하고 할 수 있는 농촌 복합 문화 공간을 꿈꾸면서 저희는 농사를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 농촌 복합 문화공간.
네네네네.
그러면 농가 얘기해 주셨으니까 보성하면 솔직히 녹차가 보성하면 전국민 제가 그래서 여기 1번으로 고른 이유가 보성에 딸기 농가도 있어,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네네. 전 국민이 다 알죠.
대표님, 딸기로 이행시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제가 이런 거 약한데 근데 또 잠깐 생각한 네네.
네. 아, 조금 오케이. 대표님, 딸!
네. 자, 딸기 천국으로 여기만 한 곳이 없죠.
기!
기똥찬 곳이 바로 여기 보성 싱싱농원입니다. 아, 어때요? 아, 나 이런 거 자신 없어.
좋아요!
자신 없어.
좋아요!
아. <laughs> 끌어내죠.
네, 이제 갈까요?
<laughs> 갑시다.
네. 아니, 공간이 너무 예쁘네. 딸기 체험 끝나고 바로 2분 거리에 심플 베이킹장이 있다고 합니다. 커피숍 좀 지금 보세요. 이 빵 보면 샌드롤, 와, 너무 맛있겠다. 이거 <laughs> 단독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겠는데? 크로플이다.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요즘 핫하잖아. 나 이걸로 해가지고 애들 되게 좋아할 것 같다. 그래서 크루아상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체험 막 다녀와가지고.
아, 딸기 수확 체험 다녀오셨어요?
네네네. 그래서 10% 쿠폰이랑 딸기 파르페 하나 해서 주세요.
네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쪽에 대주시면 됩니다.
네. 아, 여기 이렇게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진동벨 울리면 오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잇쭈의 이중생활 마지막은 그로우글로우로 왔어요. 그래서 아까 보셨죠? 심플 베이킹. 이제 체험 끝나고 여기 오셔서 빵 5개 중에 1개 고르셔서 파르페 시켜가지고 야무지게 먹어보고, 야, 이거 재밌다. 이거까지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주시네. 보이죠? 오케이 해서 여기 만드는 법이 크로플 만드는 순서. 생크림을 빵 중앙에 올린다. 전 하라는 대로만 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그지? 체험 끝나고 뭔가 바로 가기엔 뭔가 심심할 것 같아. 그럼 이렇게 와가지고 빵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잘 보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laughs> 어때 어때? 괜찮아? 난 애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문득 이상한 점을 느꼈어. 장갑을 왼쪽에 꼈어야 돼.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딸기 크로플. 요즘 와플 메이커로도 이렇게 많이 만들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뒤집어진 거 봤어?
와, 너무 달달해. 너무 맛있어. 여기 가족들끼리 와도 좋고 데이트 장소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빵이 너무 맛있는데? 파르페까지. 아니 근데 <laughs> 이거 진짜 양이 엄청 많아. 꽉 찼어. 봐봐. 대박이지 양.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다. 그래서 아, 왜 인기 메뉴인지 알겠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농가 체험뿐만 아니라 베이킹도 할 수 있고 밖에 뛰어놀 수 있는 공간 엄청 많고 애가 있으면요 우리 아이 얼굴이 떠오를 것 같아요. 부모님도 모시고 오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전남 한번 놀러 오면, 보성 놀러 오면 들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잇쭈의 이중생활 보성 싱싱농원편 첫 번째 오늘 딸기 파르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만나요. 잇쭈 만나요.